안녕하세요. 늘솜필라테스 수아쌤입니다. 오늘은 보수랑 push through bar 이용해서 유산소 운동이랑 밸런스 운동 들어갈 건데요. 자, 처음에는 척추 분절 분절 풀어줄게요. 자, 숨 크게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내려와서 가슴 앞쪽 늘리고 다시 척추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세요. 다리를 높이 높이 들면서 유산소 운동 들어갈 거예요. 우리 평소에 바를 잡지 않으면 밸런스 잡기가 어려워서 발목이 삘 수 있거든요. 근데 바를 잡고서는 이렇게 무리하듯이 다리를 높이 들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20번 제자리 걸음으로 허벅지 데워주기. 자, 또 20번은 빠르게 뛰어볼 거예요. 허리 커브 살려놓고 무릎만 높이 높이 들어서 숨차게 만들어주세요. 자, 다시 제자리 걸음으로 20번, 또 빠르게 20번, 그거를 3세트 반복해 볼게요. 자, 우리 하는 동안 키가 커지는 거 잃지 않으시고 아랫배 힘으로 무릎을 끌어온다고 생각하세요. 어느 정도 몸이 데워졌으면 오른다리로 보수 마크를 딱 가린 다음에 마시는 호흡에 왼무릎 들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팔과 다리 반대 방향으로 길어질게요. 힘들어하시는 회원님은 10번, 더 잘하시는 회원님은 15번까지 가능한 동작이에요. 자, 다시 이 밸런스 잡아놓고 왼다리만 선택적으로 올려주세요. 지금 힘들어야 할 곳은 오른쪽 궁뎅이에요. 왼다리 옆으로도 뻗어주고 반원 그리면서 옆으로 뒤로 왔다 갔다도 해줄게요. 복부에 힘 잡아서 허리 근육 쓰지 않게 도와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마시는 호흡에 오른 무릎 당겼다가 내쉬면서 팔과 다리 반대쪽으로 길어지기. 이때도 마찬가지로 왼 골반에 자극 있어요. 다리를 뻗어내는 쪽을 골반 높아지지 않게 눌러낸 상태, 그리고 push through bar에 기대지 않은 상태로 동작해주세요.
그리고 지지하고 있는 왼다리는 살짝 구부려 주셔야지 엉덩이로 자극이 가세요. 천천히 올라와서 한 템포 쉬고 뒤돌아서 가슴 한번 쭉 펴서 스트레칭. 자, 마지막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유산소로 마무리하실 거고 허리 가슴 편 상태로 다리를 높이 높이 들어줄게요. 우리 방금 하신 동작들, 밸런스 동작 같은 경우에는 보수를 뒤집어서도 가능하세요. 난이도를 올리고 싶은 날에는 뒤집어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